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미예요. 여러분 모두 잘 지내셨죠? 오늘 선미가 또 어떤 제품을 준비를 했냐면요, 오늘은 정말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아웃밴드 스타일로 면 소재인데요. 정말 운동할 때 입으시면 너무나 착용감이 편하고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 디자인이 세련돼 보이고 일단은 심플해, 심플해서 어, 많은 분들이 데일리로 입으시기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에요. 특히나 이 제품을 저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평소에 속옷을 입을 때 정말 면 제품으로만 찾으시는 분들, 어, 그리고 일단은 착용감이 부드럽고 운동할 때, 뭐 운동을 매일 해서 운동할 때 팬티라인 걱정 없이 편하게, 어, 즐겨 입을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이 제품을 꼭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색상은 블랙이랑 레드 두 가지 색상인데요. 오늘 제가 두 가지 색상을, 어, 모두 다 입어볼 거예요. 입어보고, 어, 색감 보여드리고요. 일단 착용샷 느낌까지 제가 리뷰를 할 건데요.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면 소재의 아웃밴드 T라인 제품 보러 가실게요. 여러분, 선미가 아웃밴드, 어, 면 소재의 T라인 제품을 이렇게 입어보고 왔고요. 첫 번째로 색상을 블랙으로 입었어요. 어, 이 제품은 블랙, 레드 다 이렇게 색감에 허리 부분에 엉덩이 골반 부분에 이렇게 화이트로 포인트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느낌 때문에 좀 유니크한 느낌도 들고 실제로 착용을 하면 안 입은 것처럼 정말 가볍고 좋아요. 일단은 면 소재라서, 어, 피부에 닿는 촉, 촉감도 정말 너무나 편안해서 실제로 이 제품은 운동할 때 입으시면 너무나 편안하고 매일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팬티는 단품이지만 제가 블랙, 어, 브라 제품으로 이렇게 코디를 해서 입어봤고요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반 T라인 제품인데요. 밑길이가 정말 딱 적당해요. 그래서 신축성도 굉장히 너무나 좋은 편이어서 일단은 이 제품은 스몰에서 통통 미디움, 그러니까 사사에서 육육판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어, 제가 일단 착용을 해봤잖아요. 안 입은 것처럼 정말 가볍거든요. 이게 면 소재의 정말 장점이 피부에 닿았을 때 느낌도 너무나 부드럽고 부담이 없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면 소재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제가 앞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 블랙의 화이트 느낌이 정말 유니크한 느낌까지 들죠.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운동할 때 실제로 착용을 해봤거든요. 어, 유산소 할 때도 너무나 좋더라고요. 앞에, 그다음에 이 옆에 부분은 살짝 이 밴드 자체가 좀 두꺼운 편은 아니에요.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끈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진 않지만 딱 적당해서 착용을 하실 때, 어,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느낌은 이 착용감은 제가 이렇게 다 표현으로, 어, 딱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이렇게, 왜냐면 또 개개인마다 또 약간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가볍고 제가 티라인 제품을 많이 입어봤지만 그 중에서 면 소재 제품, 제가 지금까지 리뷰해드린 제품 중에서는 정말 가볍고 밑길이가 딱 적당해서 너무나 좋은 제품이에요. 이렇게 정말 여기가 심플하게 옆에도 디자인이 잘 나와 있죠. 앞에도 그렇고 이게 또 블랙으로 제가 아주 또 모던하고 시크한 블랙으로 입어봤잖아요. 그러면 레드 색상 또 바로 보러 가실게요. 어, 여러분 선미가 레드 제품을 입어보고 왔어요. 어때요? 어, 레드 색상은 이렇게 블랙과 다르게 또 레드에 블랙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블랙은 아까 화이트였죠. 그래서 느낌이 조금 다른데 착용감은 같은 착용감이라 정말 이 제품 또한 너무 가볍고 편해요. 그래서 색깔을 좀 저는 이 색깔을, 어, 진한, 굉장히 레드가 약간 되게 진한 레드여서 또 너무 밝은 레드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진한빛 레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, 어, 이 제품은 같은 면 소재거든요. 근데 세탁하실 때 조금 손세탁이나 아니면 단독 세탁 하시는 게 좋겠죠? 이렇게, 이렇게 레드 색상. 밴드도 보시면은 아까 블랙에는 화이트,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레드는 이렇게 똑같이 블랙으로 옆에 라인이 블랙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블랙, 레드 두 가지 다 색감이 너무나 예쁘고 스타일리시해서 일단은, 어, 두 개 다 이렇게 있으시면은 정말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고 심플하면서 유행 타거나, 물론 속옷이 유행 타진 않지만 이렇게 질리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. 그래서 정말 모던하고 깔끔한 약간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죠. 짜잔! 어, 제가 그동안 면 소재를 많은, 어, 면 소재의 제품을, 어, 보여드리고 리뷰를 했는데요. 어, 그동안 제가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서 일단은 착용감은, 어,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저 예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면 소재로 이렇게 좀 밑길이가 짧은 스킨색의, 어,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제품은 좀 밑길이가 자, 되게 많이 짧았고 옆에가 약간 핏 자체가 밴드가 되어 있어서, 밴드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밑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막 약간의 좀 많이는 아닌데 약간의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일단 디자인 자체가 정말 기본 디자인에 심플하게, 어, 나온 디자인이라 저는 운동하실 때 팬티라인 걱정 없이 정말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하게 입으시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린 아웃밴드 이렇게 아주 스타일리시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오늘 선미 영상 어떠셨나요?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